영양제 몸에 좋다고 챙겨 먹었는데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게 사실이에요.
네, 맞아요. 잘못 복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죠.
저 요즘에 면역력 좋아진다고 비타민 D랑 칼슘 영양제 하루에 몇 개씩 막 먹는데 괜찮은 거 아니었어요?
비타민 D와 칼슘은 적정량 복용하면 분명히 좋은데, 자, 과다 복용하면은 오히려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.
헐, 진짜요? 영양제를 많이 먹으면 좋은 줄 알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작용이 있죠?
예를 들어 비타민 D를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칼슘이 과하게 쌓이게 되는데요. 이게 심해지면 심장이나 신장 같은 장기를 손상시키기도 하고 메스꺼움이나 구토 같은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.
대박, 그런 줄 전혀 몰랐어요. 그럼 올바르게 영양제 먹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
가장 중요한 건 하루 섭취 권장량, 즉 용법과 용량을 꼭 지키는 거예요. 그리고 영양제는 본인에게 필요한 걸 선별적으로 복용할수록 좋아요.
오히려 영양제도 적당하게 먹는 게 제일 좋다는 거네요.
맞아요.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적정량을 복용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. 혹시 잘 모르겠다 싶으면 약사나 의사와 꼭 상담하는 걸 추천합니다.